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장점을 찾아주는 남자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이규호의 유명인 사주분석, 오늘은 공효진 씨와 케빈오 씨의 궁합 분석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소식을 접하셨겠지만 공효진 씨가 열 살이 어린 케빈오 씨와 결혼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예전에는 남자가 나이가 어린 경우가 드물었습니다. 물론 옛날 얘기할 필요는 없겠지만 벌써 수십 년 전이니까요. 제가 젊었을 때에는 남자가 나이가 더 어리다 이런 경우는 아주 드물었어요. 그리고 아무리 연예인이라고 하더라도 열 살이 많잖아요. 여, 여자가. 그런 경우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무려 세 살도 아니고 네 살도 아니고 열 살이나 차이 나는 그 어린 남자랑 결혼하는 경우가 가끔 있었죠. 그 축구선수 그분도 그랬고. 그래서 이제 두 분의 궁합을 보는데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두 사람이 잘 맞는지 안 맞는지 맞춰보는 거, 이걸 궁합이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그 전에 각자의 사주를 자세하게 분석을 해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여기 케빈오 씨의 사주가 있는데요. 경오년, 갑신월, 병인이, 병인일 이렇게 되어 있고, 공효진 씨가 경신년, 기묘월, 정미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제 눈에 우선 들어오는 건 뭐냐면은요, 케빈오 씨가 배우자궁이 인신충이 됩니다. 배우자궁이 충을 받아서 깨지고 있고, 그리고 위에도 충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케빈오 씨는 충이 두 개거든요. 이런 것은 안 좋습니다. 누구든지 충이 많잖아요. 이건 안 좋은 거예요. 어떻게 안 좋냐? 다 안 좋습니다. 그런데 케빈오 씨가 배우자궁이 충을 받고 있거든요. 이것은 큰 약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배우자궁이 충을 받는 사람들은 이혼을 하는 경우가 대단히 많아요. 그래서 케빈오 씨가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말고, 아, 내가 이런 점이 있구나, 그러니까 이런 것은 좀 유의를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반면에 공효진 씨도 남자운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남자를 나타내는 수기운이 없습니다. 남자를 나타내는 수기운이 없어요. 물론 시주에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삼 주 안에는 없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본인이 축시에 태어났다 그러면 이번 대운이 축술미 삼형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차피 두 사람이 다 이성운이 좋지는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케빈오 씨가 더 주의를 해야겠죠. 그리고 현재 흘러가는 대운을 보면 무자대운이고요.
그래서 무자대운, 무자대운이 이제 시작이 됐고, 그리고 공효진 씨는 이제 갑술대운이 시작이 된 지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케빈오 씨 같은 경우는요, 배우자궁이 인신충이 되니까 이 삼십육 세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삼형살이 되거든요. 이런 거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에는 천간이 병임충, 그리고 내년에는, 내년에는 그렇게 큰 문제는 없죠. 그리고 훈년이 갑진년, 을사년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제 눈에 보이는 것은 일단은 사주 자체가 그 충이 너무 많아서 일단 일 년운 하나하나도 좀 주의를 해야 되는 그런 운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공효진 씨 같은 경우에는 현재가 갑술대운인데 인성운하고 그 식신상관운이 들어오는 대운인데 이제 임인년, 계묘년 이렇게 흘러가고 있단 말이에요. 수목이 줄어들고 있는데 그 흘러가는 운이나 일년운이나 대운이나 뭐 이런 건 크게 문제가 없는데요. 일단은 원래 사주왕국에 이 남자운이 없다는 거, 남자운이 좀 약하다는 거, 이 점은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러면 두 사람이 일 대일 궁합을 봤을 때는 어떠냐? 일 대일 궁합이라는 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이게 대입을 해가지고요. 지금 공효진 씨가 정미일주고 케빈오 씨가 병인일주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충이나 합이나 이런 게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고, 그리고 서로 부족한 오행을 채워주는 맛이 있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은 공효진 씨가 목기운 하나, 화기운 하나, 토기운 둘, 금기운 둘 이렇게 균형되어 있고, 그리고 케빈오 씨도 목기운 둘, 화기운 둘, 토기운이 없고 금기운 둘 이렇게 되어 있거든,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토기운이 없는데 공효진 씨가 토기운을 채워주고, 그리고 금기운이 좀 강한 편이에요. 공효진 씨도 금기운이 강합니다. 그리고 수기운이 두 사람 다 없다는 거, 이것은 좀 아쉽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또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게요. 두 사람의 일 대일 궁합을 봤을 때 지금 이 궁합은 뭐 최상의 궁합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만나면 안 되는 아주 나쁜 궁합이라든가 이런 건 아닙니다. 그리고 두 사람이 어느 정도 채워주는 맛도 있기 때문에 저는 평균이 육십오 점이라면 한 오 점 정도 저, 더 줘서 한 칠십 점 정도, 칠십 점 정도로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열 살이나 차이 나잖아요. 그러면 제가 지금까지 이제 분석한 바로는 남자가 나이가 아주 어리잖아요. 그랬을 경우에는 뭐 그 오래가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남자가 뭐 바람을 핀다든가 아니면 자기가 이제 가장으로서 할 일을 잘 안 해요. 그래서 여자가 이제 그 돈을 벌고 남자는 도움을 받는 뭐 그런 형태의 커플이 많았었는데, 공효진 씨 같은 경우는 이제 유명 연예인이고 그리고 능력도 있는 분이니까 케빈오 씨와 결혼을 했을 때 잘 이끌어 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만은, 어쨌든 첫 번째로 케빈오 씨의 사주가 별로 안 좋아요. 그리고 공효진 씨도 남자운이 별로예요. 좀 늦게 결혼하지만 사십이 넘어서 결혼하지만 본인도 남자운이 그렇게 좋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리고 흘러가는 대운은 두 사람이 이제 보통인데 그 일 대일 궁합도 뭐 최상의 궁합이다 뭐 이렇게까지 보기는 좀 어렵거든요. 한 칠십 점 정도 줄 수 있는 궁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여러, 여러 가지를 생각을 했을 때 특히 공효진 씨가 좀 그 남편을 많이 다독여주고, 그리고 케빈오 씨도 열 살이나 많은 여성이잖아요. 그래서 그 나이가 많지만 내가 가장이다 뭐 이런 생각으로 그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생각할 것은 지금 공효진 씨가 우리 나이로 마흔세 살인데 과연 그 아이를 낳을 수 있겠느냐, 이것도 이제 중요한 변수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만약에 아이를 낳는다 그랬을 경우에는 오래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만약에 아이를 지금 나이가 마흔세 살인데 초산일 경우에 낳기가 쉽지는 않거든요. 아이를 못 낳는다 그랬을 경우에는 이게 이제 헤어지기가 너무 쉬운 그런 상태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이가 있으면 쉽게 헤어지질 못해요. 그런데 아이가 없을 경우에는 그냥 기분 나쁘면 헤어지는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돼버리니까 결국은 공효진 씨가 아이를 낳느냐 못 낳느냐 이것도 중요한 변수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분이 이제 결혼을 발표하셨는데 축하드리고요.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분이니까 이 팬들의 사랑에 보답하는 뜻에서 두 분이 아주 행복하게 잘 살기를 바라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